언더우드 국제학부 진학을 준비 중이라면 외국어 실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글로벌 이슈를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그 속에서 자신의 관심 분야를 탐구하는 능력이 필요하죠. 이런 역량이 바로 언더우드 국제학부가 찾는 학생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학생부에 강렬하게 남을 과제 탐구 주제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언더우드 국제학부의 탐구는 사회, 정치, 경제, 문화, 환경 등 다양한 분야를 글로벌 시각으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제를 고를 때에는 세 가지 기준을 꼭 기억하세요. 첫째, 국제사회에서의 현안이어야 하며, 둘째, 데이터 진의 통계 정책 분석이 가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문화 간 관점 차이나 윤리적 고민을 담을 수 있는 주제가 적합하죠. 이 기준을 염두에 두고 자신만의 탐구를 설계해보세요. 첫 번째 주제는 기후 난민의 국제적 지위와 법적 공백 문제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이주자들의 인권 문제와 국가 간 대응을 비교해보는 탐구가 될 수 있죠. 두 번째 주제는 디지털 검열과 표현의 자유, 국가별 대응 비교입니다. 중국, 유럽, 한국 등 각국 사례를 비교하며 국제 인권 기준과의 충돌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글로벌 패스트패션과 노동 착취 문제입니다. 다국적 기업과 공급망 구조의 윤리성을 탐색하는 것이 핵심이죠. 네 번째 주제는 국제기구의 공정성 문제로 더블유에이치오와 백신 배분 사례 분석입니다. 팬데믹 상황에서 국제기구의 구조적 한계를 분석하며 그 개선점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주제는 언어가 외교에 미치는 영향, 한일 번역의 정치성입니다. 표현의 뉘앙스 차이가 외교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것도 매우 흥미롭죠. 탐구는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니라 내가 왜 이 문제에 주목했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입니다. 시민적 감수성과 비판적 시각의 표현이 중요하죠. 언더우드 국제학부는 글로벌을 말하는 힘, 그리고 분석과 설계로 연결할 수 있는 힘을 가진 학생을 원합니다. 과제탐구연구소 채널에서는 전공별 맞춤형 탐구 전략과 면접 준비까지 안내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